안녕하세요. 스윙마스터 김상현프로입니다. 오늘 레슨 영상의 주제는요, 드라이버 백스윙은 이제 아크를 넓혀서 하는 거는 이제 다 맞는 거고, 임팩트 후에 회전하는 반경이 조금 나는 좀 넓어졌으면 좋겠다. 근데 넓게 가지 못하는 원인이 있어요. 그게 뭐냐? 골반 라인이에요. 골반 라인. 골반 라인이 프로 선수들도 참 어려운데, 뭐 연습들을 좀 많이 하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많이 하는데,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장에서 골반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약간 이제 웜업 개념으로 빈 스윙 할 때 하는 패턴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골반을 잘 돌리게 되면요, 채가 다니는 반경이 좀 더 넓어지겠죠, 클럽이. 그러면은 프로들처럼 이게 피니시 동작이 참 멋있게 또 나오다 보니까는 스피드 내기도 좀 더 용이해집니다. 골반 라인이 잘 움직이니까. 치고 나서 골반이 움직이는 건 아니죠. 치기 전에 골반이 움직여야지만이 아크가 넓어지는 그런 원동력이 생기는 거니까 그 부분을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. 우선은요, 빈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그냥 이렇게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타석이 있으면은, 아니면 뭐 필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공 뒤에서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시고요. 이 왼발을 타겟 방향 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똑바로 딛지 마시고요. 살짝 11시, 10시 반 타겟보다 왼쪽으로 왼발을 이렇게 스탠스를 딛는다 생각하시면서 다리를 이동을 해보세요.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은 내 골반 라인이 타겟 방향 쪽으로 조금 더 일찍 열려다 보니까는 클럽이 가는 방향도 내 몸이 돌아가는 방향 쪽으로 따라갑니다. 이렇게. 자, 한번 빈스윙 보십시오. 다리 모으신 상태에서 백스윙, 왼발을 11시 반 쪽으로, 11시 반경 쪽으로 이렇게 디디면서 스윙. 그러면 이 오른발을, 왼발을 빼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끌고 들어가세요. 오른쪽 골반이 왼쪽 돌아가는 방향 쪽으로 따라서 간다 생각하십시오. 이렇게 되면은 힘을 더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세요. 백스윙, 왼발 오픈, 이런 식으로. 백스윙을 했다가 왼발이 왼쪽으로 디디면서 오른쪽이 따라가는 느낌. 이러면은 골반이, 엉덩이가 돌아가는 반경이 넓어지다 보니까는 채가 조금 더 잘 뿌려지고 피니시 동작이 이쁘게 나올 겁니다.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. 백스윙을 아크해서 왼쪽 발이 지금처럼 제가 몇 번의 지금 연습 스윙을 하면서 드라이버를 쳤는데 왼쪽 골반이 조금 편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이 부분을 한번 연습장에서 꼭 연습 한번 해보시고 골반을 좀 잘 활용하면서 좋은 회전하는 반경을 좀 만들어 보십시오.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스윙마스터 김상현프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